하기 굉장히 어렵다.
어, 지금 낙엽이 많이 쌓여서 하나가 낙엽을, 어?
예, 어려울 것 같고 그 사람은 이제 그 국민의힘에서 출마한 주원창 재판관이나 케이비에스 어, 대법원장이 추천해서 대통령이 임명한 김복형 재판관일 텐데, 김복형 재판관은 뭐 이렇게 어, 한덕수 총리 사건 보면은 어, 그럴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.
낙엽을 밟는 걸 좋아해. 어. 하나는 낙엽이를 밟는 걸 좋아하는구만. 어, 이쪽으로 가봐. 어, 그러지. 하나는 낙엽 밟는 걸 좋아해. 어. 낙엽 같은 거는 밟아버려야 돼.
그 결정에 대해서 뭐 홍 부장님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약간 의문이 있지만 그 태도로 봐서는 본안에 들어갔잖아요.
아주 못돼, 못돼 처먹은 나무, 낙엽은 밟아버려야 돼. 그러지? 이리 와. 어, 하나가 낙엽을 잘 밟고 있어요.
태도로 봐서는 그렇게 생각할 수 있을까라는 아, 근데 또 오히려 그 똑같은 기각이지만 그 안에서 김복형 재판관의 논리가 좀 깔끔하지 못하다 이런 지적을 제가 사실 인터뷰에서 봤거든요.
여기 하도 밟아갖고 저건저건 다 부사져 버렸구만. 좋아, 좋아, 좋아. 이리 와. 어, 그래, 하나가 낙엽 밟는 걸 아주 좋아하고 있어.
그런 부분에 있어서 사람들이 또 김복형 재판관이 혹시 다른 방향으로 수습이 아니라
즐겨하고 있어. 기뻐하고 있어. 어, 그러지. 쌍욕 파면 하루빨리 되도록 우리가, 어, 헌재에게 간절히 그 부탁을 하자.
그건 어떻게 보십니까? 저는 주장의 취지와 의견의 취지를 다 정확히는 이해는 덜 했을 수도 있는데 그 각하에서는 내신 뭐 주석서에 있다는 것을 근거로가 이제 깔끔하다고 저도 뭐 민법 조회서도 써보고 특검법 상습 조회서도
어? <laughs> 아유, 참말 추접스러, 추접스러 갖고, 어? 법과 원칙대로, 어? 서, 기간이 되면은 선고를 하는 건 당연한 것인데 그걸 안 하고, 어? 아유, 국민들이 아주 하소연을 하는구만.
그 아니에요.
제발, 어? 선고해 주세요.
그리고 각하는 오히려 분명한 포지션, 입장을 표현했다라고 보고요.
헌재 재판관님들, 어? 제발 선고해 주세요.
그 김복형 연구관의 재판관의 의견은 그 재판관의 의견은 그 항소 같은 그 민법상의 이행지체로 인한 최고가 있어야지 상당한 기간을 주고 최고가 있어야지 법정 해직권이 등장하거든요.
그걸 원하는 거요? 어? 그, 그, 뭐, 존경하는 재판관님 막 그런 걸 원하는 거요? 아유, 참말로 당신들 할 일을 해요. 밥을 먹었으면 밥값을 하고, 어? 죄를 지은 사람이 있으면 벌을 받도록 하면 되는 것이지 왜 그걸 안 하고 그러는 것이요?
그게 바로 연산 재판이요. 민사재판을 많이 해온 재판관이어서 그러한 논리하에서 이제 판단한 것이라고 보고, 무엇보다도 그 비상 그 국무회의 관련해서 김복형 총장이 본인이 비상계엄을 하였거나 이런 것들은 되게 안 좋은 거다.
응, 그러면 안 돼. 오늘은 이 삼월 이십팔일인데 오늘 뭐 선고할 일은 없고 사월 달까지 넘어갈 것 같아. 다음 주 월요일도 안 하고. 아유, 참말로 너무 하는구만. 하나, 네 생각 어쩌?
위헌 위법 사항이라는 것을 전제로 해서 본인이 여기
하나, 어? 하나, 하나. 얘도 말을 안 들으려가네.
한덕수가 관여했다는 증거는 없다는 식의 판단이 돼 있어서 그 김복형 재판관 같은 경우에는 민법적 사고에서 나름대로 논리적이라는 생각이
현재 재판한 하고 똑같구만. 하나, 여기를 봐. 안 봐? 밥을 먹었으면 밥값을 해야지. 하나, 여길 봐.
판사 이런 식의 결론을 나는 것들이 더 많다라고 생각을 하고, 전체적으로 보면 그 오히려 형법적인 관점 존재가 있는 것을 오히려 의도와故의를 요구하는
여길 봐. 아이, 말 징하게 안 듣구만. 헌재 재판관들하고 똑같아. 아무튼, 어, 빠른, 음, 선고를 해주길 바래요. 꼭 국민들 피 말리고 있잖아. 뭐 하는 거야? 여덟 명 그
아쉽게도 헌법재판의 본질과 그 그에 대한 적합하다기보다는 대법원 판결 내지는 서울 고등법원 인물 이런 일반인의 말들과 전하는 돌려서
욕 나올라가네. 어. 오늘 삼월 이십팔일인데 기습적으로 오늘 해도 돼. 월요일날 해도 돼. 뭐 사월달까지 가야 돼? 가야 그 결과가 나오는 거예요. 온 국민들, 전 세계 시민들, 어?
아, 이런 좀 있다면은 쓸 수 있다는 수 있을 정도.
전 세계, 어? 사람들 다 알고 있는데 그걸 헌재만, 재판관들만 아, 그게 이게 불법인가?
헌법재판관이 뭐냐, 헌법재판관이 왜 생겼냐, 그리고 어떤 사람이 그 재판관을 해야 되냐, 돼 있는 돼 있는데 정말 교수님의.
이게 불법 계엄이 맞는가? 이걸 선고를 해야 한가 안 해야 한가? 그러고 있어. 뭐 하는 거예요? 빨리 해. 끝.